안녕하십니까. 저는 모우소프트의 정재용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저를 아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겠네요. 네, 하여튼 반갑습니다. B사라고 하면은 네, 어딘지 뭐 대충은 아시겠죠. B사가 B로 시작하는 회사가 두 군데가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은 하고요. 그 중에 이제 제가 직접 프로젝트 기간이 한 달 반 정도 걸렸던 프로젝트예요. 자체는 Agile 방법론을 해야 된다고 적용하기로 하고 그거를 직접 수행하기 위해서 들어가서 실제로 Agile 방법론을 어떻게 도입하면 되는지에 대한 컨설팅을 했는데 그거를 했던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는 해도 조금 부족한데 오늘은 딱 25분이 저한테 주어졌기 때문에 25분 분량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나머지 궁금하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laughs> 나머지 한 3시간 분량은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혹시 Agile을 적용하거나 해보신 경험이 있거나 하신 분 있으면 한번 손 들어 보시겠습니까? 네, 한 두 분 정도 계시네요. 그러면 Agile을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손 들어 보시겠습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Agile이 뭔지는 대충은 알고 계시죠? 네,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Agile이라는 방법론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전에 나왔고 지금은 주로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 방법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Agile 방법론이 처음 도입됐던 거는 소프트웨어 개발 쪽이 아니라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에서 방법론을 만들고 도입을 했어요. 근데 이거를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쪽에 적용을 하면서 실제로 확대가 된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Agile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가 있을까 하고 고민을 한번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네. 기존의 여러 가지 방법론들이 우리는 가지고 있었고 사실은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동안에 이런 다양한 방법론들을 적용을 해봤습니다. 근데 아, 내가 이 방법론을 적용해서 정말 좋았던 사례가 있었냐를 고민해 보면은 그닥 그렇게 머릿속에 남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Agile 관련해서 설문조사를 저희가 한번 해봤습니다. 왜 도입을 하고 싶어 하느냐에 대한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대부분의 고객이 했던 얘기가 생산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빨리 개발을 하고 싶고 고객에 원하는 물건을 빨리 딜리버리 하고 싶고 우리의 productivity를 높이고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Agile 방법론을 도입을 하고 싶다. 누구나 사실은 방법론을 도입하는 고객들이 가지는 동일한 생각일 겁니다. 그러면 도입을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느냐, 어떤 점이 고민이 되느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나오는 첫 번째 대답이 뭐냐 하면 Agile은 culture를 바꿔야 한다는데 우리의 culture가 그렇게 바뀔지 모르겠다 하는 것들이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였어요.
Agile 방법론을 컨설팅하면서 가장 많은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지금 해오셨던 일을 형태가 아니라 여러분들은 새로운 방법론을 도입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시는 culture를 바꾸셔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는 Agile 방법론을 도입을 하셔도 실패하실 수밖에 없습니다는 얘기를 해요. 실제로 제가 외국에 가서 교육을 받을 때 그 외국 사람이 첫 번째로 했던 얘기가 waterfall 방법론을 생각하고 계신 분은 지금 전문으로 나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 저한테 계속 waterfall 방법론과 Agile 방법론의 차이점에 대해서 물어보실 거라고 하실 분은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그런 고민을 하실 거면 Agile 방법론을 도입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강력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Agile 방법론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해왔던 방법론하고는 달라요. 지금까지 방법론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개발하면 더 좋아요 하는 거였다고 하면은 Agile 방법론은 그게 아니라 이런 문화를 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개발을 하면 여러분의 생산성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의 방법론과는 되게 많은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도입하는데 어떤 장애물이 있냐 했을 경우에 설문조사의 결과에서도 우리의 문화가 Agile 방법론에 맞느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러면 그 실제로 도입 실패 원인을 봤을 때도 사실은 회사가 가지는 culture가 Agile 방법론에 적합하지 않아서 하는 얘기들이 첫 번째로 다 있어요. 그래서 Agile 방법론은 여러 가지 방법론과 다르게 지금까지 있었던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과 다르게 제일 먼저 얘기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내부의 개발 문화를 어떻게 바꿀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 뭘 할 거냐면 여러분한테 제가 스파게티와 실과 그 다음에 여기 스카치 테이프와 마시말로를 드릴 겁니다. 주어진 시간 안에 여러분한테 미션을 드리는데 어떤 미션을 드릴 거냐면요. 5명 정도 한 팀이 돼서 제한 시간 15분 안에 마시말로를 가장 높이 매다는 게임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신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서 매다는 거예요. 네, 요렇게 상상이 되죠. 근데 방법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어떻게 매다시든 간에 여러분들은 저거를 매달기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높은 곳에 매달면 여러분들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이런 게임을 해봤을 때 결과가 있어요. 가장 웃기는 결과는 뭐냐 하면 엔지니어하고 CEO, 그 다음에 학생, 유치원 학생 이런 사람들끼리 막 해서 다양한 그룹의 게임을 해봤을 때 가장 높이 쌓은 그룹은 어떤 그룹일 것 같습니까?
예? 잘 안 들려요. 유치원생이요? 아, 네, 아닙니다. 가장 높이 쌓은 그룹은 엔지니어였어요. 그것도 이제 공학 엔지니어. 예를 들어서 그 다리를 놓거나 이런 공학 엔지니어들이 가장 높이 쌓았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힘의 역학이라든가 구조의 역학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이 쌓습니다. 일반적인 케이스예요. 그런데 가장 성공 확률이 좋은 그룹은 어디였을까요? 유치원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명을 놓고 시험을 했을 때 저게요, 어떤 그룹은 쌓지 못하는 그룹도 많아요. 마치 쌓아놓긴 했는데 바로 무너지니까 3초도 못 견디고 무너지는 그룹도 많습니다. 하지만 유치원생들은 어떻게든 쌓아요. 어떻게든 쌓아놓습니다. 그래서 성공률이 높아요. 그리고 가장 성공률이 낮은 그룹은 어디였을까요? CEO입니다. 생각할 게 많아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느라고 쌓지 못하고 고민만 하다가 끝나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왜 유치원생들은 성공 확률이 높을까? 왜? 이게 Agile 방법론이에요. 유치원생은 미리 설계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해봐요. 일단 만들어 봅니다. 지금까지의 방법론은 우리는 설계에 매달리고 있었어요. 이 설계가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고 처음부터 설계에 매달려가지고 만듭니다. 설계 phase가 끝나고 나서 개발로 들어갔을 때 그 설계 문서를 떨궈보지도 않으면서 설계에 집중을 하고 문서를 만듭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렇게 해왔어요. 근데 유치원생 애들은 모여서 목표가 하나예요. 아, 나는 저거를 쌓을 거야. 높이 어디까지가 높인지도 잘 모르겠어. 하지만 나는 저거를 쌓아야겠다는 목표 하나 가지고 일을 합니다. Agile은 다른 게 아니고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딜리버리하는 거에 목표를 두고 개발을 하는 겁니다. 고객이 원하는, 고객이 만족한 제품을 딜리버리 하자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개발 방법론하고 달라요. 일단 실행을 해보는 거예요. 실행을 해보면서 결과를 도출해내는 게 Agile 방법론입니다. 왜 안 넘어가죠? 그럼 B사는 왜 Agile 방법론을 도입을 하려고 했을까요? B사의 사례는 간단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IT 조직에 Agile 방법론을 도입하십시오 하는 미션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localize, 한국에 있는 지사도 그걸 해야 합니다. 그래서 IT 팀장에 가서 교육을 받고 왔어요. 그런데 자기가 교육을 받고 와서 막상 하려고 하니까 일단 바빠. 그리고 뭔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애들을, 그 팀원들을 데리고 하려고 하니까 귀찮아. 그래서 이제 막 사람을 찾은 거죠. 한국말이 되는 사람. 아, 한국말은 되죠. 제가 당연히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말이 되면서 그리고 자기네 회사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사람. 왜냐하면 그들과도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겠어. 그래서 두 가지 조건에 있고 Agile 경험 있는 사람을 찾다 보니까 제가 딱 걸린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하게 했습니다. 하기로 했고 시작을 했어요.
제일 먼저 한 일은 뭐냐면 그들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방법론이라는 것은 그들이 어떻게 개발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지만 가장 적절한 답을 줄 수가 있어요. Agile 방법론은 밑바닥에 CBD라든가 TDD 이런 얘기들은 기본적으로 깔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개발을 component base로 할 거냐, 이거는 개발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방법론 자체하고는 상관없는 얘기예요. 또 TDD, 또 test develop 먼저 based로 할 거냐, 당연한 거예요. Agile 방법론은 그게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왔는데 Agile 방법론은 그거보다 더 상위의 것들을 가지고 고민을 해요. 그래서 과연 그 조직이 어떻게 돼 있는지에 대한 거를 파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내부 엔지니어들의 수준을 파악하기 위해서 교육을 했습니다. 교육도 저희가 여러 가지 단계로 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컨설팅을 할 때 세 가지 측면을 가지고 컨설팅합니다. 첫 번째는 프로세스 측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프로세스가 어떤지, 두 번째는 그 피플, 사람들의 조직이 어떤지, 그 다음에 테크놀로지 측면에서 어떤 기술들을 사용하고 있는지를 측면에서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각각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요. 이때 가장 저한테 많은 질문을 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있는 생각과 비슷할 겁니다. 첫 번째 질문은 Agile의 그 12가지 원칙을 보신 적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거기에 보면은 Agile에서 요구사항은 프로젝트 마지막까지 받아들입니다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은 개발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러면 이 프로젝트는 언제 끝납니까? 그 얘기를 해요. Agile 프로젝트도 다 끝나요. 심지어는 전통적인 방법론의 프로젝트 성공률은 20% 언저리밖에 안 되지만 Agile 방법론을 사용했을 때는 좋은 데는 60%까지 갑니다. 그러면 저게 안 되면 프로젝트가 종료가 안 되는데 어떻게 성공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다 끝납니다. 두 번째, 요구사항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프로젝트의 기간이나 비용은 어떻게 산정을 해야 하나요? 하는 질문을 항상 합니다. 네. 세 번째 질문, PO, 그러니까 고객이 지속적으로 프로젝트에 참여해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그런 고객이 있을까요? 고객이 그렇게 해줄까요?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 네 번째는 전통적인 방법론에서 PM의 역할은 Scrum Master, Scrum 방법론 쓸 때 Scrum Master하고 뭐가 다른가요? 이런 질문들을 저한테 합니다. 이게 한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질문 중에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을 제가 리스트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실은 아까 한 3, 4시간 정도가 지나고 나서 만약 그렇게 강의를 했다고 하면 여기에 답을 어느 정도 얻어가실 수 있겠지만 25분 강의에서 얼마나 얻어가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여튼 제가 얻을 수 있는 데까지는 드려볼게요.
진단 결과를 봤습니다. 진단 결과를 봤더니 조직 간의 의사소통이 잘 안 돼요. 어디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조직이나 조직 간의 의사소통은 가장 큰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마케팅을 담당하는 부서와 실제로 IT를 담당하는 부서, 여기는 마케팅을 담당하는 부서 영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IT를 담당하는 부서는 개발을 하지 않아요. 그들은 PM 역할만 해요. 그리고 맨 밑에 실제로 개발하는 거는 전부 아웃소싱을 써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직이 다르고 하다 보니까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지 않고 여기서는 아라고 얘기했는데 저기서는 어도 아니라 윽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업무 프로세스가 글로벌 표준 정책으로 돼 있고 한국에는 맞지 않아요. 한국 실정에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사람 측면에서는 현업과 IT 개발 조직 구분되어 있는데 개발은 거의 아웃소싱을 통해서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힘들었고, 또는 IT 조직의 Agile 적용에 대한 의지는 반대로 또 높았습니다. 왜? 밥줄이니까. 해야 하니까. 안 하면 잘린다니까 해야죠. 그래서 되게 높았어요. 이거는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어떤 데 가면은 Agile을 한다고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건 왜 하려고 하는 거죠 하고 질문을 하는 데가 있으면 정말 답답합니다. 벽을 보고 항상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을 들게 해요. 그런데 여기서는 상당히 IT 조직들이, IT를 담당하는 모든 분들이 아, Agile은 해야 하고 하고 싶다는 의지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팀에서는 이미 Jira를 가지고 칸반이라든가 Scrum board 같은 것들을 활용하고 계셨어요. 이런 것들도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근데 그런 기술 수준은 좀 낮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활용도도 아주 일부 팀에서 활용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해서 제가 대안을 내놨죠. 첫 번째는 업무의 특성별로 Agile 적용 방안을 다 따로따로 내놨습니다. 예를 들자고 하면 MA를 하는 조직과 그다음에 프로젝트를 하는 조직은 같은 Agile 방법론을 써서 관리할 수는 없어요. 쉽게 말하면 저희가 그 Scrum을 사용할 조직은 일반적으로 프로젝트를 개발하는 조직에 Scrum이란 방법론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maintenance를 담당하고 있는 조직에다 Scrum을 적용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개발자들이 다 집으로 가요. 짐 싸들고 죽어나요. 그래서 그런 데는 사실은 칸반이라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요즘에 칸반하고 Scrum을 합해놓은 Scrumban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Scrum의 장점과 칸반의 장점을 합해놓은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가이드를 해드렸고요. 프로젝트나 유지보수, 일상적인 업무 이런 것들에 따라서 제가 별도의 Agile 방법론들을 가이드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피플 측면에서는 조직별로 R&R을 명확하게 하는 것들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그 마케팅이나 세일즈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해야 될 역할들과 IT 조직에서 해야 될 역할, 그리고 아웃소싱에서 해야 될 역할들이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되게 혼란스러워 했었는데, 이런 것들을 제가 명확하게 구분해주고 이러이러한 일들을 하셔야 합니다 하고 거기에 맞춰서 교육을 시켜드렸어요. 그리고 역할에 대한 명확한 인지를 교육을 했고, 그 다음에 테크놀로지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Scrum이라든가 Kanban, Scrumban 같은 형태의 운영 가이드를 만들어드리고, 또 하나는 방법론을 잘 쓰기 위해서는 뭔가 도구가 필요합니다. 사실은 Agile을 도입하는 데 있어서 꼭 Jira나 Confluence가 필요하냐고 물어보면 반드시는 아니에요. 반드시는 아닙니다. 근데 왜 쓰느냐? 도구는 사실은 내가 뭘 하기 위해 할 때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쓰는 도구입니다. 실제로 툴은 툴이에요. 근데 Jira나 Confluence 같은 도구는 상당히 이런 거에 적합하도록 돼 있는 환경을 여러분한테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Jira나 Confluence 같은 걸 사용하시게 되면은 Agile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약간의 틀을 만들어 놓게 되면 그 틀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쉬워지듯이 그런 틀들을 여러분한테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Jira나 Confluence를 활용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사용하자는 것과 그 다음에 교육 이런 것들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교육도 했습니다. 네. 교육은 저희가 세 가지로 나눠서 했어요. 첫 번째는 Agile에 대한 기본 교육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Agile의 펀더멘탈 교육을 하게 되면 뭐 코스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뭐 한두 시간을 할 수도 있는데 이건 좀 넉넉하게 잡아가지고 저희가 하루짜리로 해서 교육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대상으로 교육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했던 것이 그 실무 적용을 위해서 어드밴스드 코스로 했습니다. 이것들은 실제로 좀 더 디테일 레벨에 들어가서 Agile에서 제공되는 여러 가지 backlog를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그 각각의 priority를 정하거나 일의 우선순위를 정한 것에 의해서 스프린트의 작업을 넣거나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위주로 해서 교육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교육은 워크샵 형태의 교육을 했는데요. 이건 티밍을 합니다. 여기 요렇게 한 팀, 요렇게 한 팀, 팀을 묶어가지고 실제로 제가 숙제를 줍니다. 이거를 푸는 거예요. 풀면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 exceptional 상황들을 그때그때 막 주면서 실제로 워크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실제로 해보는 겁니다. 스크럼 기반으로 프로젝트를 하면서 backlog를 쭉 만들고 우선순위를 정했는데 그때 제가 갑자기 우선순위가 변경이 되는 걸 상황을 준다던가 아니면 기간이 주는 상황을 준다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프로젝트를 실제로 수행해보는 역할을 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것들이 교육이 다 끝났을 때 피드백은 어땠냐 하면 Agile을 처음에 도입하라고 했을 때 되게 막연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실제로 내가 Agile로 프로젝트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되게 고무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저도 Agile에 대한 교육을 받거나 Agile 교육을 하거나 했을 경우에 단순히 이렇게 이론적인 교육만 하게 되면은 되게 받아들이는 분들이 되게 힘들게 생각하는데, 이런 전체 흐름을 가지고 교육을 하고 그것에 의해서 실제로 한번 자기들이 프로젝트를 파일럿을 간단하게 수행해 봤을 때 피드백은 아, 이제 뭔가 될 것 같아, 내가 뭔가 좀 아는 것 같아 하는 그런 피드백이 있어서 되게 좋았고, 그 다음에 실제 적응을 했을 때 두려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감쇄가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중요한 프로젝트, DW 관련된 프로젝트를 지금 수행하고 있는데 그 프로젝트에서 제일 처음에 손 들고 저희가 Agile로 시작을 해볼게요 하고 프로젝트를 현재 수행 중에 있습니다. B사는 아직도 doing 중입니다. 사실 프로젝트가 끝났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Agile에 대한 저의 컨설팅은 끝났지만 그 고객은 아직도 Agile로 전환하는 중입니다. 아직도 doing 중이고, 그래서 실제로 업무 프로젝트를 두 개로 파일럿을 선정을 해서 Agile을 적용해 보는데 아직 하나는 스타트가 안 됐고요. 하나는 지금 스타트 돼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 날 때 가끔 가가지고 코칭을 해드려요. 이건 이렇게 하신 것보다는 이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는 코칭들을 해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린 것 싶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은 내부에서 Agile을 도입하신다고 했을 때 그냥 우리가 셀프 스터디를 해서 한번 해보지, 그게 뭐 별거 있겠어 하시는데 되게 위험한 발상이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만 실제로 내가 프로젝트를 할 때 필요한 것들을 도움을 주고요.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잘못되게 되면 상당히 큰 역풍을 맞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waterfall 방법론을 썼을 때 시간이 지나면서 같으면서 비용의 증가를 커브를 보게 되면 이렇게 급속도로 증가를 하게 되는데, Agile은 시간이 지나면서도 이렇게 리니어하게 외래 그냥 수평선을 그립니다. 근데 Agile like한 방법론을 도입해서 쓰였을 때는 거의 waterfall과 동일하게 그 비용이 증가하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고객들이 Agile의 컨셉트를 정확하게 이해 못한 상태에서 Agile 방법론 like하게 Agile을 자기네 나름대로 해석을 해서 쓰세요. 그래서 요구사항이란 용어를 backlog로 바꾸시고요. 그리고 WBS 작성할 때 기간이라는 걸 막 잘라가지고 스프린트라는 용어로 만들어 쓰시고 daily scrum meeting을 하시고 막 합니다. 근데 결과는 좋지 않아요. 그리고 프로젝트는 실패를 합니다. 그러면서 Agile은 좋지 않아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Agile에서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컨셉들이 있어요. 지켜야 될 내용들이 있는데 그런 내용들을 지키지 않아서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때문에 실패를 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못 봤는데 그 PD수첩인가요? 뭐 이런 프로에 실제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Agile을 적용하고 그 프로젝트를 하는 동안에 8명이 자살을 했대요. 끔찍한 얘기잖아요. Agile은 사람을 죽이는 프로세스도 아니고. 그럼 우리가 이걸 도입하면 안 되죠. 그런데 그거의 것들을 봤을 때 뭐냐면 정말 Agile이 가지고 있는 좋은 컨셉들을 하나도 활용 안 하고 뭐만 하셨냐면 사람들의 그 task를 쪼는 데만 사용을 하셨던 거야. 야, 이거 너 어제까지 해놓는다 그러는데 왜 아직도 안 해놨어? 어? 이거 너 어제까지 한다고 네가 약속했던 거였잖아. 뭐 이런 식의 방법론을 사용을 했던 거죠. 그럼으로써 실제로 Agile 방법론을 도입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되게 힘들어하고 그러면서 그 자살을 하게끔 했다고 합니다. 근데 Agile은 절대로 그런 방법론이 아닙니다. Agile이 가지고 있는 좋은 개념들을 잘 이해하시고 내부의 그 문화를 바꾸시면 분명히 성공하실 수 있고 여러분한테 좋은 프로젝트로 돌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Culture가 변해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동적인 참여에서 능동적인 참여로 변했고요. 조직 간의 단절이 조직 간의 협업으로 변했습니다. 위에서 일방적으로 지시하던 거에서 interworking이 가능한 형으로 바뀌고 있었고요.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에서 해볼 만하네 하는 그런 생각으로 바뀌었습니다. 회의록은 없어졌고요. Jira로 대체됐습니다. Requirement라는 것이 실제로 requirement에서 executable한 걸로 바뀌었고요. 엑셀 형태로 관리되는 것이 칸반으로 관리되는 걸로 바뀌었고, document라는 것이 없어졌습니다. 아니, 완전히 없어졌지만 많이 줄었고요. 그 다음에 WBS 간트 차트인 게 sprint나 backlog 이런 형태로 바뀌면서 변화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산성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들은 뭘 준비하고 있냐면 다음으로 DevOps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최근에 IT의 트렌드의 두 가지 꼭지는 그 DevOps와 Agile인데, DevOps로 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Agile이 밑바탕에 깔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DevOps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제가 처음으로 숙제를 드렸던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얻고 싶으시면 한번 고민해 보세요. 이런 답들은 그냥 얻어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저한테 오세요. 여러분, 제가 필요한 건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시간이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